안녕하세요. 의식성장 유미진티비입니다. 오늘은 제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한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여섯 살짜리 어린 여자아이는 유치원에서 음, 미술 시간만 되면 울음을 터뜨려요. 보통 아이들이 미술 시간 되면 그리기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굉장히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만들고 그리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이 여자아이는 우, 울어요. 다 완성을 하지도 못하고 그냥 시작을 좀 하다가 그냥 울어버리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이 하는 것을 보면서 어, 나는 친구들처럼 이걸, 이 작업을 다 끝내지 못하면 어쩌나. 시작도 안 하고 그냥 하염없이 울기만 합니다. 그래서 유치원 선생님이 여름방학 때 아이한테 엽서를 보냈어요. 음, 선생님은 어, 누구가 맨날 미술 시간마다 울, 울보라서 참 속상하단다 하고. 그 아이는 왜 미술 시간만 되면 그렇게 울었을까요? 잘하고 싶은 욕심이었겠죠. 잘해서 칭찬받아야 하니까. 어른들한테. 어른이 된 그 아이는 어떤 비슷한 형태의 꿈을 종종 꾸게 됩니다. 어떤 꿈이냐면 뭔가를 완수 못하는 꿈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 당장 오늘 아홉 시에 시험이 시작하는데 공부를 다 미리 못한 거예요. 그래, 아니면 시험 시간에 지금 시간에 쫓겨서 빨리 가야 하는데 뭔가의 방해를 받아서 가지 못하는 꿈, 발을 동동거리는 그런 상황, 그런 꿈을 자주 꾸는데요. 그리고 무엇인가를 반드시 성취해야 한다는 그런 압박감, 완벽주의, 이런 것들이 그녀의 삶을 계속해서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렇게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닌데 뭔가를 항상 잘하고 싶고 해내야만 하는, 그렇게 스스로를 드라이브하는 그녀의 삶이 편안할 리가 없죠. 그래서 그녀는 자신의 내면 아이를 들여다보기 시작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음, 이 책을 소개해드린 적 있죠. 당신의 내면의 아이 회복. 이 책에 의하면 왼손 오른손 대화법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알다시피 어, 좌뇌는 어, 이성적이고 어떤 판단하고 분석적인 그런 기능을 담당하는 뇌죠. 반면에 우뇌는 감정적이고 직관적이고 느낌의 영역, 이런 것인데, 잘 쓰지 않는 손으로 글을 쓰는 것은 우뇌 기능에 곧장 접근하는 방법이미, 방법이기 때문에 어, 잘 쓰지 않는 손은 훨씬 더 직접적으로 그리고 훨씬 더 강한 힘으로 느낌들을 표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관이나 감정적인 기억에 더 깊은 차원을 두드리기 때문에 내면 아이를 치유하는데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잘 쓰지 않는 손, 많은 경우에 왼손이 되겠죠. 그래서 왼손과 어, 잘 쓰는 손, 내면의 부모를 대표하는 그 잘 쓰는 손 사이의 대화를 쓸 때 우리 뇌가 두 방구들 사이에서 대화하는 것처럼 보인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 지난 제가 공부하는 수업 시간에, 어, 왼손 오른손 대화법, 저의 그 왼손 오른손 대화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른손으로도 그렇게 글씨를 잘 쓰는 편이 아니에요. 악필인데 자세히 보시면, 어, 이 녹색 글씨는 오른손이고요. 왼손 분홍색 글씨는 왼손으로 쓴 글입니다. 좀 읽어드릴게요. 어, 이거는 딱히 방법 없고요. 그냥 떠오르는 대로 그냥 느, 느낌적으로 그냥 대화를 쓴 거 써내려간 건데요. 너는 지금 행복하니? 아니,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지. 어떨 때 울고 싶어? 실수했을 때 괜찮다고 안 해줄 때. 누가? 엄마 아빠가. 자주 혼났어? 아니, 거의 칭찬받았지. 근데도 울고 싶을 때가 많았어? 늘 잘해야 칭찬받으니까. 여기 고, 고개 푹 묻고 우는 나야. 그랬구나. 위로받고 싶었구나. 음, 그래서 지금도 꿈꾸잖아. 뭔가 다 못하는 꿈. 맞아. 지금도 종종 꾸지. 못해도 돼. 괜찮아, 미진아. 이렇게 이 단순하지만 이 대화에는 많은 것들을 함의하고 있습니다. 내면아이, 어, 어떤 부분 상처받았는지 좀 보셨을 거예요. 이 상처받은 내면아이가 내면의 부모와 대화하면서, 어, 어떻게 화해를 이루고 상처를 위로받게 되는 그런 치유의 과정이, 어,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처음 내면아이라는 걸 접했을 때 저는 제 선생님이랑 도반들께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저는 상처받은 내면아이 따위는 없는 것 같은데요. 어, 웬만큼 잘 돌아가는 가정에서 태어났고 잘 자랐어요. 그래서 그런 상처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라고 작년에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일 년 만에 그게 얼마나 오만한 착각이었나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상처받지 않은 내면아이는 확률적으로 거의 희박하다고 합니다. 누구든지 어떤 형태로, 어떤 형태로든지 상처받은 기억이 있는데 그것을 묻고 살아갈 뿐이죠. 그리고 그 상처는, 음, 아픔의, 고통의 경중을 따질 수도 없는 거고요. 누군가의 고통을 가지고, 어, 나보다 별로 안 힘들겠네 할 수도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왼손 오른손 대화법은 단순해 보이지만 매우 강력한 치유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한번 여유가 되실 때 조용히 한번 나의 내면아이를 대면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어, 권해드리겠습니다.